삼성 유선 이어폰을 집중 분석합니다. 브리츠, AKG, 맥스틸 제품을 비교하고 갤럭시 에스 이십삼 호환 여부를 알아봅니다. 오 위입니다. 선명한 음질의 브리츠 유선 이어폰. 블랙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선명한 음질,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. 삼성 AKG 이어폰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갤럭시 최신 기종과 완벽 호환, 인강, 게임 모두 만족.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정품 AKG 이어폰, 놀라운 가격에 득템 찬스. 갤럭시와 찰떡궁합, 풍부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최고의 가성비, 맥스틸 유선 이어폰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아이폰, 갤럭시 모두 호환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정품 AKG 이어폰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. 디스코드 지원은 물론 라디오, DMB 기능까지 더해 즐거움을 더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된